사랑하는 초등 이 부 친구 여러분, 오늘도 이 성경 암송과 통독의 자리에 나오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말씀 앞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암송할 말씀은 에스겔서 사십칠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암송해 보도록 할게요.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나-, 과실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 재료가 되리라. 에스겔 사십칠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에스겔 이십팔 장 말씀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목사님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이 내게 또 내렸다. 너 사람아, 너는 두로 왕에게 전하여라. 이르기를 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너는 네 마음이 한없이 교만해져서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신이다. 내가 하나님의 보좌 곧 바다 중심에 앉았다 하는구나. 그러나 네가 마음속으로 스스로를 신인 양 여기고 우쭐대지만 어디까지나 너는 사람일 뿐이고 신이 아니다. 너는 네 스스로를 다니엘보다 더 지혜롭다고 여기고 세상의 어떤 비밀스러운 것들이라도 다 깨달을 수 있다고 우쭐댄다. 너는 또 네 지혜와 분별력으로 많은 재물을 얻어 네 모든 창고에 금은 보화를 가득 쌓아 놓았다고 우쭐댄다. 너는 또 너의 탁월한 지혜로 무역을 하여 많은 재물을 늘렸다고 우쭐대면서 그 많은 재물로 인하여 네 마음이 아주 교만해졌다. 그러므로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두로 왕아, 네가 스스로 교만해져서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인 양 우쭐댔으니 내가 온 세상 뭇 나라들 가운데서 가장 난폭하고 잔인한 외국 사람들을 데려다가 너를 치게 하겠다. 그러면 그들이 와서 칼을 뽑아들고 네 스스로의 지혜로 얻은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파괴할 것이니 그때에 너의 모든 영화는 크게 더럽혀져 쓰레기 더미 속에 묻히고 말 것이다. 그들이 또 너를 붙잡아 구덩이 속에 집어 던질 것이니 네가 바다 한가운데서 비참하게 죽을 것이다.
보라, 너를 살육하는 자들 앞에서도 네가 말하기를 나는 신이다 라고 할 수 있겠느냐. 너를 살육하는 사람들의 손 안에서 너는 일개 사람일 뿐 신이 아니다. 그렇다. 심판의 날에 너는 외국 사람들의 손에 붙잡혀 죽게 될 것인데 할례 받지 않은 사람의 죽음같이 아주 수치스럽게 죽을 것이다. 내가 말하였으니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이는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하여라. 주의 말씀이 내게 또 내렸다. 너 사람아, 두로 왕을 위해 애가를 지어 부르라. 이르기를 주 하나님이 말한다. 너 두로 왕아, 너는 완전함의 표본이었고 지혜가 충만하였으며 더할 수 없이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너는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서 살았고 온갖 보석으로 치장하였도다. 황옥, 백수정, 감람석, 홍옥수, 얼룩마노, 취옥, 백옥, 청옥, 홍옥, 황금 같은 각종 보석으로 너 자신을 화려하게 단장하였고 네가 창조되던 날에는 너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작은 북과 비파가 준비되어 있었도다. 내가 또 너를 택하여 수호천사로 기름 부어 세웠으므로 너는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지키면서 불타는 돌들 사이를 드나들었도다. 참으로 네가 처음 창조된 그날부터 너의 행실은 모든 면에서 완전하였도다. 아, 그러나 결국 네게서 죄악이 드러나고 말았도다. 네 무역이 번창하고 왕성해지면서 네가 온갖 횡포를 일삼더니 마침내 죄악의 깊은 구덩이 속으로 빠져들고 말았도다. 너 수호천사야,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거룩한 산에서 쫓아내었고 불타는 돌들 가운데에서 너를 멸망시켰도다. 그렇다. 너는 네 아름다움에 취해 마음이 교만해졌고 네 영화로움에 빠져 네 지혜를 더럽혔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땅바닥에 내던져 세상의 뭇 왕들 앞에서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너는 네 많은 죄들과 온갖 부정직한 무역 거래로 내 모든 성소들을 더럽혔다. 그래서 내가 네 가운데서 네 한가운데에서 불을 일으켜 너를 집어삼키게 하고 너를 지켜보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너로 땅 위에 잿더미가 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온 땅의 뭇 민족들 가운데 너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네 처참한 모습을 보고 크게 놀랐도다. 이렇게 네가 비참한 종말을 맞이하고 말았으니 이후로는 네가 영영 사라져 더 이상 땅 위에 있지 못하리라 하여라.
주의 말씀이 내게 또 내렸다. 너 사람아, 너는 네 얼굴을 시돈 쪽으로 향하고 그 족속을 쳐서 예언하여라. 너는 이르기를 주 하나님이 말한다. 시돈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칠 것이니 내가 너를 칠 때에 네 한 가운데서 내 영광이 드러날 것이다. 내가 너에 대해 내 심판을 집행함으로써 네 가운데에서 내 거룩함이 드러날 때 그제야 사람들은 내가 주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심판의 그날에 내가 네게 전염병을 보내고 네 모든 거리마다 피가 냇물처럼 흐르게 할 것이니 사방에서 적들이 몰려와 칼로 너를 쳐서 네 가운데에 엎드러지게 할 것이다. 그제야 사람들은 내가 주인 줄 알게 될 것이다 하여라. 그때 이스라엘 족속은 더 이상 사방의 이웃 나라들에게 시달림을 받지 않을 것이니 이스라엘 족속을 멸시하여 그들을 찔러 아프게 하는 가시가 다시는 없을 것이다. 그제야 그들은 내가 주인 줄 알게 될 것이다. 나 주가 말한다. 내가 온 세상 여러 민족들 가운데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불러 모으고 온 땅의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에게 나의 거룩함을 드러내 보일 때 그들은 내가 나의 종 야곱에게 주었던 그들의 본래 땅에서 살게 될 것이다. 그렇다. 이스라엘 족속은 자기들의 땅에서 안심하고 살면서 집을 짓고 포도원을 가꿀 것이다. 그들을 멸시하던 주변의 모든 이웃 나라들을 내가 심판할 때에 그들은 정녕 평강을 누리며 안전하게 살 수 있을 것이다. 그제야 나 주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교만함으로 멸망한 시돈과 두로의 모습, 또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회복과 또 하나님 다시 살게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암송과 통독의 자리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완료한 친구들은 댓글에 이름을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남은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고 우리는 내일도 말씀의 자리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